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MOS capacitor의 마지막 시간으로서 우선 우리가 MOS capacitor의 C-V 특성을 어떻게 측정하는지 실제 측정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General model을 유도했었는데 General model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이러한 capacitance 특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추가적인 요소들, 즉 frequency나 혹은 interface trap이나 혹은 oxide thickness 같은 요소들을 한번 이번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V 특성을 어떻게 우리가 측정하는지 측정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capacitance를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계측 장비가 있습니다. 이 계측 장비를 우리가 MOS capacitor의 게이트 전극과 그리고 substrate 전극에 연결을 하면은 우리가 capacitance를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측 장비에는 두 가지 전압을 섞어서 우리가 출력으로 내보내게 되겠습니다. DC 전압을 내보내게 되고요. 여기에 AC 시그널을 더해서 우리가 capacitance를 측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측정하는 capacitance 성분은 small signal capacitance 성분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우리가 인가하는 DC 전압은 우리 MOS capacitor의 operation mode를 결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DC 전압이 이 볼트였고 이것이 VT 이상이었다면은 MOS capacitor는 inversion mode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우리가 AC 시그널을 작은 AC 시그널, 즉 예를 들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볼트로 진동하는 이런 sine wave 같은 것들을 더해서 인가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MOS capacitor에 실제 인가되는 전압은 플러스 일 점 구 볼트부터 이 점 일 볼트까지 변하는 이러한 sine wave가 인가되고 이러한 전압 때문에 발생하는 차지의 변화가 측정되는 것이 바로 C-V 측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capacitance를 이전 강의에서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었는데 여기서 델타 브이지라는 것이 결국은 이 추가적으로 더해지는 small signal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앞에 강의에서 다음과 같은 C-V 커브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많이 하였는데요. X축은 게이트에 인가되는 DC 전압을 의미를 하겠습니다. 즉 여기서는 마이너스 이 볼트의 DC 전압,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볼트의 DC 전압, 여기는 영 볼트, 여기는 일 볼트, 여기는 이 볼트 이런 식으로 게이트에 인가되는 DC 전압이 지금 X축에 표시가 된 것이겠고요. 우리가 추가적으로 더해주는 AC 전압은 항상 고정입니다. 즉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볼트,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볼트, 이 지점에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볼트 이런 식으로 동일한 AC 시그널을 인가를 해서 그때 발생하는 capacitance 성분을 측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DC 전압은 계속 바꿔주면서 AC 시그널은 고정을 한 채 우리가 캐패시턴스 측정을 하게 되면은 얻어지는 커브가 대략 이런 형태의 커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MOS capacitor의 캐패시턴스 성분을 측정을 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얻어진 커브가 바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C-V 커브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MOS capacitor의 general model을 유도를 했습니다. General model은 MOS capacitor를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이지만 실제 C-V 특성을 측정을 할 때 general model에 포함되지 않지만 C-V 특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몇 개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general model에는 포함되지 않지만, 즉 general model이 설명하진 않지만 C-V 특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frequency effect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학부 강의, 즉 기초반도체공학 강의에서 배웠기 때문에 그 강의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간략하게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우리가 C-V 측정을 할 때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볼트의 AC 시그널을 추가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 AC 시그널의 frequency에 따라서 C-V 특성이 달라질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C-V 커브와 같이 frequency가 낮은 경우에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형태의 커브처럼 씨브이가 측정이 되지만 우리가 high frequency의 AC 시그널을 추가를 해서 측정을 하면은 inversion 영역에서 원래 COX 값으로 이렇게 증가되는 커브가 나와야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그냥 최저값으로 쭉 유지가 되는 이런 형태의 C-V 커브가 얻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추가하는 AC 시그널의 frequency에 따라서 C-V 특성이 달라지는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학부 강의인 기초반도체공학 시간에 배웠는데요. 그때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 번만 요약을 하면요. 우리가 결국 지금 inversion mode로 만들기 위해서 DC 전압은 지금 어떤 특정한 전압을 인가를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전압이 브이티보다 커서 지금 메탈 쪽에 어떤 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 inversion charge와 depletion charge가 실리콘 쪽에 형성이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추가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볼트의 AC 시그널을 인가를 하니까 델타 큐엠이 발생을 하고 이 델타 큐엠에 대응해서 이 실리콘 쪽에도 어떤 차지가 형성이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AC 시그널이 만들어내는 그러한 차지들이 되겠는데 frequency가 낮은 경우에는 이 inversion charge가 이 델타 큐엠에 대응해서 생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즉 inversion charge들이 충분히 생성될 만한 시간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낮은 주파수의 AC 시그널에 대응해서 델타 inversion이 발생을 할 수 있겠고요. 이 경우에는 depletion region은 전혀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캐패시턴스 성분은 결국은 이 inversion charge가 바뀌는 것에 의해서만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oxide capacitance 성분 COX 값만 보이게 되겠습니다. 아, 물론 우리가 이번 고급소자 물리 과목을 배웠기 때문에 이 Q 인벌전이 만들어내는 C 인벌전이 사실은 존재한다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아, 문제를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씨오엑스만 존재한다라고 일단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high frequency AC signal이 인가되면은 사실 이 Q 인벌전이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즉 inversion charge가 만들어내지는데 필요한 시간이 있는데 그것보다 더 빠른 아, 시그널이 인가가 된다면은 Q 인벌전이 만들어내질 수 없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capacitor 구조니까 결국은 델타 큐엠에 대응해서 어떤 차지가 발생을 해야 되고 그 차지에 대응해서 결국은 depletion charge가 변하면서 이 델타 큐엠에 대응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때에는 이렇게 두 개의 capacitor가 직렬 연결된 형태로 전체 capacitance 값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요약하면요. Inversion charge가 만들어내지는데 필요한 시간 때문에 그 시간 이상으로 더 빠른 AC 시그널이 들어오게 되면은 inversion charge가 대응을 할 수 없게 되겠습니다. 그 대신 depletion charge가 대응을 하게 되면서 이렇게 low frequency인 상황과 high frequency인 상황이 서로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C V 측정을 할 때는 우리가 low frequency에서 할 것인지 high frequency에서 할 것인지 미리 결정을 하고 이것을 염두에 두어서 측정을 해야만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C V 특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는 oxide 내부에 존재하는 차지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general model을 유도할 때는 oxide 내부에 차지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유도를 하였기 때문에 이런 oxide에 어떤 특정한 차지들이 존재를 하게 된다면은 C V 특성에 영향을 주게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반도체 교재에서는 다음과 같이 네 가지 형태의 oxide charge가 oxide 내부에 존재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면요. 첫 번째로 큐엠이라고 부르는 이 mobile ionic charge가 있습니다. 이러한 mobile ionic charge들은 대부분 Na 플러스나 K 플러스 같은 이온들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이온들이 oxide 내부를 이제 쉽게 쉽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것들은 대부분 인간의 땀 같은 어, 분비물에서 나오는 이온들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mobile ionic charge들이 문제가 됐던 시점은 아주 옛날에 천구백칠십 년대나 이때쯤에 지금과 같은 cleanroom 시설이 완벽하지 않은 시절에 반도체를 만들 때에는 이러한 사람의 손에서 혹은 사람의 분비물에서 나오는 이러한 이온들 때문에 이 oxide에 damage가 많이 가해졌고요. 그런 이유로 발생했던 차지들이 바로 mobile ionic charge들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처럼 완벽하게 청정도를 유지하면서 대부분 사람의 손 없이 기계로 반도체를 제작하는 현재의 cleanroom 안에서는 이 mobile ionic charge들에 대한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현재 반도체 기술 안에서는 이러한 mobile ionic charge에 의한 영향은 없다라고 생각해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oxide trap charge라는 것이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 oxide trap charge라는 것은 에스아이오투 결정이 결국은 비정질이기 때문에 불완전한 포인트들이 존재를 할 수 있겠고요. 그러한 불완전한 부분에 뭔가 전자나 hole 같은 캐리어들이 이제 trap되게 되면은 발생하는 그런 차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oxide fixed charge가 있는데요. Oxide fixed charge는 이 SiOx, 즉 우리가 실리콘을 보통 오투를 불어넣어서 뜨거운 열을 가하게 되면은 에스아이오투로 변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에스아이오투 층과 Si 실리콘 층 사이에는 결국은 그 중간 상태에 이 SiOx 층이 발생을 하게 되겠고요. 이렇게 완벽하게 분자 구조를 이루지 못한 부분에 캐리어, 즉 electron이나 hole들이 trap 잡힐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캐리어들이 잡히게 되어서 만들어지는 charge가 바로 oxide fixed charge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QIT, interface trap charge는요. 말 그대로 실리콘과 실리콘 oxide 사이의 경계면에 이러한 실리콘 원자가 결국 O와 만나서 SiOx 혹은 에스아이오투 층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결합을 하지 못하고 남는 층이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결합을 하지 못하고 남는 부분을 우리가 dangling bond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이 dangling bond는 결국은 또 캐리어를 잡아먹을 수 있는, 즉 electron이나 hole들이 이곳에 빠져서 갇힐 수 있는 형태의 trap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캐리어들이 여기에 trap되면은 결국 전기를 띠는 입자가 갇히게 되니까 그것이 어떠한 charge를 만들어내겠고 이것이 바로 interface trap charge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반도체 교재를 보시면 이 각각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 각각을 추출하거나 분석할 수 있는 테크닉 같은 것들도 설명을 하는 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지식들이, 즉 이 각각을 구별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많이 의미가 없어진 상황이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이 gate oxide의 두께가 현재는 거의 일 나노미터 이하로 내려온 상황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전자현미경을 통해서 보시면은 에스아이오투의 원자층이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전에는 이 두께가 수십 나노급이었기 때문에 이 각각을 구별하는 것이 의미가 있었습니다. 즉 에스아이오투 층이 따로 있고 중간에 SiOx 층이 있고 Si 층이 있고, 따라서 각각의 영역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다른 원인들을 분석을 하고 또 이 각각이 서로 다른 형태로 MOSFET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구별지어서 분석하는 것이 의미가 있었지만 현재는 이 두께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고작 일 나노밖에 되지 않습니다. 원자층으로는 네 개에서 다섯 개밖에 보이지 않고요. 따라서 이것을 구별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거의 대부분은 그냥 interface trap이라고 생각을 해도 크게 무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교재나 혹은 다른 수업을 통해서 이 각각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울 기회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테크놀로지에서는, 즉 이렇게 얇게 gate oxide를 만드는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 각각을 구별하는 것이 거의 의미가 없고요.
우리가 대부분의 trap이 그냥 interface trap이라고 생각을 하고 해석을 해도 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trap의 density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interface trap의 density는 어, 단위 면적당 십의 십 승에서 십의 십일 승 정도의 사이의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trap의 density가 크면 클수록 MOSFET에 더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러한 trap의 density를 줄일 수 있는 공정 기술이라든지 혹은 trap의 density 값을 정확하게 추출할 수 있는 그러한 측정 혹은 분석 테크닉 같은 것들이 많이 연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MOSFET 같은 경우에는요, 이 채널의 면적이 이미 잘 알고 있듯이 십 나노미터급 이하로 내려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즉 gate length도 십 나노, 뭐 width도 십 나노 이 정도로 매우 채널 면적이 작기 때문에 이 작아진 채널 면적을 여기에 대입해서 곱해 보면은 계산된 trap의 density가 일보다 작은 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말은 현재의 MOSFET 사이즈에서는 trap의 개수가 한 개이거나 혹은 없거나 이런 식으로 채널 면적이 많이 작아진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전에 MOSFET은 채널 면적이 컸기 때문에 이 trap의 density 자체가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값이 오 곱하기 십의 십 승이냐 이 곱하기 십의 십 승이냐 이 값의 차이가 의미가 있었죠. 왜냐? 이런 식으로 값의 차이가 발생하면은 그만큼 MOSFET의 변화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trap density를 정확하게 추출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의미가 있었지만 현재 트랜지스터 사이즈에서는 trap이 한 개 있거나 혹은 없거나 이 두 가지 경우밖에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즉 이 경우에는 trap의 density가 오 곱하기 십의 십 승이던 이 곱하기 십의 십 승이던 큰 의미를 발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trap이 한 개 있는데 이 trap이 소스 쪽에 가까이 있느냐 혹은 drain 쪽에 가까이 있느냐 이렇게 trap의 위치에 대한 차이가 더 큰 영향을 MOSFET에 만들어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요. 우리가 반도체 교재들을 살펴보시면은 이 trap의 density를 추출할 수 있는 방법 혹은 그것을 줄일 수 있는 공정 기술 같은 것들을 많이 설명을 하는데요. 현재 테크놀로지에서는 trap의 존재 유무에 따라서, 즉 어떤 트랜지스터는 trap이 있고 한 개 있고 어떤 트랜지스터는 trap이 아예 없기 때문에 trap이 있는 트랜지스터와 trap이 없는 트랜지스터 사이에 산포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산포를 분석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이슈가 되었고요. 또한 그 한 개 존재하는 trap이 소스 쪽에 가까이 있느냐, drain 쪽에 가까이 있느냐, 채널 가운데 있느냐에 따라서 또 MOSFET의 특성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trap의 density를 추출하거나 줄일 수 있는 공정 기술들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들이 있을 텐데 현재의 테크놀로지에서는 이러한 density보다는 이렇게 산포에 관한 이슈가 더 크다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설명할 내용은 interface trap의 에너지 레벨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는 엔아이티라고 해서 엔아이티는 trap의 density고 단위는 단위 면적당 trap의 개수라고 정의를 했었는데요. 실제로는 이 엔아이티라는 단위보다는 디아이티라는 단위를 많이 쓰게 되겠고요. 이 디아이티는 지금 엔아이티에서 단위 에너지당 trap의 density를 표현한 것이 디아이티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에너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겠는데요. 지금 왼쪽에 에너지 밴드와 같이 지금 MOS 구조에서 어떤 특정한 DC 전압이 인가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interface trap이 실리콘과 실리콘 oxide 사이에 존재를 하게 되겠는데 이 각각의 trap은 특정한 에너지 레벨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interface trap에 전자가 trap된다라고 했을 때 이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는 이 conduction band와 가까이 있는 에너지 레벨에 위치한 trap에 trap이 잘 될 거고요. 혹은 이 페르미 레벨 아래쪽에는 전자가 많을 테니까 이 아래쪽에 전자가 또 잘 채워질 수도 있겠습니다. 즉 이렇게 trap이 단순히 많다 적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trap의 에너지 레벨이 어디에, 에너지 밴드 상에 어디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trap이 더 쉽게 잘 일어날 수도 있고 혹은 잘 빠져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에너지 레벨에 따라서 역학관계를 가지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에너지 레벨당 trap이 얼마만큼 있는지가 더 중요한 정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항상 trap을 분석할 때는 DIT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되겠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너지 레벨에 따라서 trap의 density가 다음과 같이 뭐 EV 레벨, EC 레벨 근처에는 trap이 많고 에너지 갭 근처에서는 trap이 적은 이러한 경향들을 일반적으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surface potential이 바뀜에 따라서 trap이 채워질 수도 있고 trap 속에 있는 전자가 빠져나갈 수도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interface trap 안에 발- 존재하는 전하량의 변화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또 다른 capacitance 성분을 만들어내겠고 이것을 씨아이티로 정의를 일반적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MOS capacitor에서 C-V 커브를 해석할 때 oxide capacitance 그리고 실리콘 쪽의 capacitance 이게 두 가지만 해석을 했다면은 여기에 interface trap이 존재한다면은 CIT 성분까지 우리가 같이 추가를 해서 분석을 해줘야 정확한 C-V 특성을 예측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interface trap에 대한 정보, 즉 디아이티에 대한 정보는 C-V 측정을 통해서 우리가 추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간략하게 그 방법을 소개하자면 우리가 이상적인 경우에 대해서, 즉 general model로부터 예측하는 C-V 커브가 다음과 같이 검은색 커브라고 하고요. 실제 측정을 했더니 파란색처럼 측정이 되었다고 하면은 이 실제 측정된 커브는 interface trap 때문에 이론과의 차이가 발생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델타 VG, 즉 변화량을 가지고 우리가 이 변화량이 interface trap 때문에 발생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이 사실로부터 우리가 interface trap에 대한 정보를 어, 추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MOS capacitor를 가지고 C V 측정을 하게 되면은 interface trap에 대한 정보를 얻어낼 수 있는데요. 사실 실제 측정 과정은 더 복잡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실제 상황에서는 MOS capacitor를 특별히 만들지 않고 일반적으로 MOSFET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MOSFET 안에 존재하는 interface trap을 분석할 때가 많은데, 그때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MOSFET은 source drain을 가지고 있고 따라서 이 주변에 게이트와 소스 사이에 이러한 기생 캐패시턴스 성분들 같은 것들이 많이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즉 구조적으로 모스와 MOSFET은 다르기 때문에 이것들을 전부 다 고려할 수 있는 모델을 잘 디자인해야만 우리가 순수하게 interface trap 때문에 발생하는 변화를 C V 측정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겠고 interface trap의 정확한 정보를 얻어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MOSFET에서 interface trap을 추출하는 이런 측정 방법, 분석 방법 같은 것들은 현재도 논문이 나오고 있는 연구 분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그것들을 전부 다 요약해서 설명할 수는 없겠고요. 기본적으로는 MOS capacitor의 C V 측정을 통해서 interface trap을 알아낼 수 있다. 그리고 MOSFET에서는 우리가 C V 측정이나 기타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 현재 연구되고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interface trap의 정보를 얻어낸다까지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뤄볼 MOS capacitor의 C V 특성에 영향을 주는 요소로서는 electrical oxide thickness라는 개념이 있겠습니다. 이 개념은요, 우리가 공정을 통해서 물리적으로 다음과 같은 두께, 즉 T oxide 값을 가지는 에스아이오투 층을 만들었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두께를 통해서 C oxide 값을 계산을 하겠고요. 그리고 C oxide 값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여러 다른 계산들, 즉 C V 특성을 분석하거나 예측하거나 하는 일을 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C V 측정을 통해서 혹은 다른 기타 측정을 통해서 전기적으로 두께를 계산해 보면은 다음과 같이 물리적인 두께보다 더 긴 electrical oxide 두께로서 추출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폴리실리콘을 가지는 MOS capacitor인 경우에는 gate depletion 효과, 그리고 inversion layer의 두께 때문에 발생하는 효과 때문에 이러한 효과들이 추가적으로 더해지면서 전체 oxide의 두께가 더 두껍게 예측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게이트에 폴리실리콘을 사용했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MOS capacitor에 우리가 게이트 쪽에 플러스 전압을 인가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도핑이 매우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depletion region이 넓게 생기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두께의 Depletion region이 형성이 되겠고요. 따라서 oxide와 이 게이트 근방에서 만들어지는 depletion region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capacitance 성분이 하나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capacitance 성분이 이 oxide capacitance 성분과 우리가 같이 함께 섞여서 측정이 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polysilicon depletion 때문에 발생하는 capacitance 성분을 같이 고려한 전체 oxide의 capacitance 성분은 다음과 같이 유도할 수 있겠고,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oxide의 유전율은 삼 점 구구, 실리콘의 유전율은 십일 점 칠 정도 되기 때문에 대략 세 배 정도 차이가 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식을 정리해보면 이 분모에 이렇게 삼이 들어간 형태로 정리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원래 우리가 Cox 값은 Tox 분의 입실론 ox로 표현할 수 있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만큼의 항이 들어가 있는 것, 즉 oxide의 두께가 삼분의 polysilicon의 그 depletion region 폭만큼 증가된 것처럼 식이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이렇게 게이트 쪽에 polysilicon을 사용함으로써 depletion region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oxide의 두께가 이만큼 증가된 효과처럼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polysilicon 대신 metal gate를 쓰면 되겠고요. 따라서 금속으로 우리가 MOS capacitor나 MOSFET을 만들게 되면은 이 polysilicon depletion 문제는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현재 MOSFET은 전부 다 이 metal gate를 이용을 해서 에프이티를 제작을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고려해 볼 사항은 quantum confinement effect가 되겠습니다. 지금 왼쪽 그림과 같이 MOS 구조에 우리가 inversion 혹은 strong inversion 상황을 가정했을 때 전자들이 이 좁은 에너지 밴드 구덩이에 갇히게 되겠습니다. 즉 inversion 된 전자들이 이러한 에너지 구덩이에 갇히게 되겠는데요. 이 양자역학적 효과에 의해서 전자가 이 인터페이스 경계면에 모두 얇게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두께를 가지면서 분포를 하게 되겠습니다. 즉 특정한 두께만큼 떨어진 요 영역에 inversion된 charge가 제일 많고 그 밖의 영역에서 이렇게 퍼져 있는 형태로 전자가 존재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전기를 띤 입자, 즉 전자들이 inversion 되어 있는데 이 입자가 어느 정도 거리를 띄고 있기 때문에 이 거리만큼 또 추가적으로 capacitance 성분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우리가 C 인버전이라고 하면요. C 인버전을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이 유전율의 차이, 즉 세 배 정도 나는 차이에 의해서 분모의 다음과 같은 식으로 변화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이야기한 것과 동일하게 oxide 두께가 마치 삼분의 이 inversion 두께 T 인버전만큼 증가된 것처럼 효과를 만들기 때문에 oxide의 capacitance 성분이 감소하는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효과도 MOSFET의 성능을 떨어뜨리는, 즉 subthreshold swing 값을 낮추는 효과를 만들어내겠지만 이 효과 자체는 양자역학적으로 만들어지는 효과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정적인 방법을 통해서 해결할 수는 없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두 가지 현상을 고려한 실제 C V 커브는 다음과 같이 관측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polysilicon depletion 현상만 존재하였을 때 다음과 같이 inversion mode에 들어가게 되면은 캐패시턴스 값이 점점 점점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유는요, 우리가 게이트 전압을 증가시키면 증가시킬수록 polysilicon depletion의 두께가 점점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C poly 값은 점점 감소를 하겠고요. 따라서 C poly 값이 감소를 하게 되기 때문에 effective한 oxide의 캐패시턴스 값도 역시 감소를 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커브에서 점점 점점 감소를 하게 되겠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inversion layer의 두께 효과까지 더하게 되면은 더 감소를 하겠죠. 따라서 더 감소된 형태로 다음과 같이 점으로 표현된 측정값으로 실제 C V 커브는 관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래 이론적으로는 accumulation mode에서의 캐패시턴스 값과 inversion mode에서의 캐패시턴스 값이 Cox로 서로 같아야 하겠지만 실제 관측을 해보면은 이 inversion mode에서 관측되는 캐패시턴스 성분 값이 이 accumulation mode일 때보다는 더 감소된 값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MOS capacitor에 대해서 학부 때 배운 내용보다 더 깊이 있게 자세히 한번 이해를 해보았고 General model 그리고 charge shift 모델 같은 것들도 한번 유도를 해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는 MOSFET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